준비를 마치고 나서 시작하려면 평생 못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내가 준비하는 동안 환경이 더 어렵게 변할 수도 있으니까. 이 글은 임경선 작가의 태도에 대하여에 나오는 글입니다. 우리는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생각이 행동을 유발한다고 하지만 사실 생각만 한다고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록도 그렇고 업무도 그리고 품질 경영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습관으로 만들 수 있도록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행동하기 전에는 왜 그것을 해야 하는지 반드시 생각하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달려갔다가 그 길이 아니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야 할 수도 있으니까. 기록으로 호기심을 키워준다는 것은 무언가를 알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사실 아무것도 모르면 호기심도 생길 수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알게 되면서 서서히 호기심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록이 기억 보조장치가 되는 것은 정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단지 단어만 기록해 놓더라도 그것이 단초가 되어 어마어마한 아이디어로 탄생될 수 있습니다. 한번 기록한 것은 영원히 기억된다라는 말처럼 영원히 기억 속에 있다는 뜻이 아니라 기록을 통해 기억을 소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저희 개인적인 경험으로 볼 때 기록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필요성입니다. 이것은 비단 기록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함에 있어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필요성입니다. 운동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에게 자꾸 운동을 하여 살을 빼라고 하면 운동을 하게 될까요? 이미 말씀드렸지만 저의 경우 아무리 어머니가 만날 때마다 뱃살을 빼라고 하여도 이것은 반가운 사람 마중 나와 있는 건데요 라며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 그러다 제가 필요성을 느끼고 나서는 적극적으로 절운동을 시작하였고 발끝치기를 추가하고 결국 만보 운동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그때 필요성을 느껴 운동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지금쯤 저의 체중은 90에서 100kg 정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여러 번 반복하여 노출되거나 행동하여 자동으로 한다면 그것은 바로 습관인 것입니다. 자신의 행동이 습관이 되고 이러한 습관이 자신의 삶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약 자신이 가진 습관 중에 나쁜 습관이 더 많다면 분명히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고 좋은 습관이 더 많다면 분명히 성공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의 삶에서 습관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종이를 꺼내 왼쪽에는 자신의 좋은 습관을, 오른쪽에는 나쁜 습관을 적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 더 많은 습관이 있는지로 자신의 미래의 삶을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자신의 의지에 따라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금연에 성공하고 그 시간을 운동에 할애한다면 분명히 그 사람의 미래는 달라질 것입니다. 혹자는 담배를 피워도 오래 살 사람은 산다고 하지만 그것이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담배를 피우고도 오래 살았다면 안 피웠다면 얼마나 더 오래 살 수 있었을까요? 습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 만들어질 영상 습관이 제일 쉬웠어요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기록을 하게 되는 7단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이제부터 기록을 해야지 하고 결심을 하는 단계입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록을 하기 위해 도구를 찾습니다. 이것은 마치 탁구를 치려면 탁구공과 탁구채 그리고 탁구대가 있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이때 기록보다 더 급한 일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기록보다 급한 일을 먼저 처리하고 기록은 내일부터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늘 하는 말처럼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라고 말입니다. 다섯 번째는 다음 날이 되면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다 생각이 안 나게 되고 결국 기록을 포기하는 상황에 도달합니다. 이처럼 기록하는 것이 습관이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기록을 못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번에는 저희 경험을 토대로 실제적인 기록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시작을 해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근데 이왕이면 재미있는 기록으로 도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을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을 좋아하게 되고 새로운 기록거리를 찾아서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계속됩니다. 보고 있다고 아는 것이 아니고 알고 있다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항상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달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단지 구독만으로 여러분의 인생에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은 누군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구독보다는 구체적으로 알아간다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좋아요보다는 실천을 하겠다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좋아요를 누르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므로 좋아요를 누르는 수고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람이 없어도 매주 월, 수, 금 오전 7시에 자동적으로 시청할 수 있도록 운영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올라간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실천을 기다리겠습니다. 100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실천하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